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School Bus Rush. 스쿨버스에 학생들을 태워 학교로 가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스쿨버스에 오, 기다리고 있는 학생들을 태우면 되나봐요. 오호, 모두 데려가주지. 어잉, 놓쳤네. 미안해, 얼른 뛰어와. 오, 이렇게 스무스하게 오, 가면서 얘들아, 오, 또 못 태웠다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놓친 친구들은 미안하네. 학교에 도착했어요. 오, 도착하면 <laughs> 다들 학교로 뛰어들어가는구나. 오호, 게임 방법 확인. 걱정 마, 얘들아. 이번엔 오, <laughs> 더 많이 놓쳤어. 너희들은 달려오라고. 어, 스쿨버스 타려고 줄을 서 있었지만 태우지 못했어요. 미안해, 얘들아. 오, 이렇게 가까운 데서는 왜 차 타고 가는 거야? 걸어가야지. <laughs> 오, 학교 앞까지 갈 수 있을까요? <laughs> 더 많은 친구들을 태워오겠어요. 학교 안으로 끝까지 들어가는 거 맞아? <laughs> 잘 갔다 오라고. 가보자. 오, 한 명도 놓치지 않고 모두 태워주지. 얘들아, 학교 가자. <laughs> 다들 피곤해하고 있는 것 같아. 학교에 가면 신나게 공부를 하라고? <laughs> 얘들아, 오, 다 태운 것 같아. 어, 역시 버스는, 아니, 고개를 어디까지 내밀고 있는 거야? <laughs> 밖으로 고개를 내밀면 위험하다고. 학교 잘 갔다 와. 오늘도 가보자. 오, <laughs> 아이, 이쪽도 저쪽도. 어, 어떻게 양쪽을 다 태우지? 오, 어, 이 버스가 아니라 기차 수준이야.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? 버스는 제일 큰 버스가 사십오 인승인가? 오, 도착했다. <laughs> 오늘도 신나게 다녀오라고? 다음 친구들도? 오, 내가 꼭 줄 서 있는 친구들은 모두 태워서 가주지. 오, 좋아. 여기도 호로록. 오, 좋아. 얘들아, 조심해서 버스를 타고 꼭 안전벨트도 하고. 너희들 자꾸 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있으면 조금 곤란하다고. 학교에 도착했다. <laughs> 잘 가고 있으니까 걱정 마. 오, 많이 태워왔어요. 얘들아, 잘 다녀와. 아, 여기 그러면 아무도 태우지 말고 가볼게요. 두 명이 타고 있으니까. 아, <laughs> 못 가는구나. <laughs> 그렇다면 모조리 태워서 이번에는 오, 가보자. 이 앞쪽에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. 오! 아, <laughs> 오케이, 확인. <laughs> 안 되는구나. 아무도 타지 않고는 갈 수 없고, 버튼을 누르지 않고 벽에 부딪혀도 운행이 멈춰요. 운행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친구들을 태워서 다시 학교로 가보겠습니다. 오, 다 태웠다. 좋아. 여기까지 태우면 어, 마흔네 명의 학생을 태웠어요. 그래, 버스는 사십오 인승이라고. 모두들 학교로 출발! <laughs> 일 교시가 시작된다. <laughs> 오, 못 태웠다 또. <laughs> 너희들은 얼른 뛰어오라고. 다음 버스는 없어. 스쿨버스는 이거 한 대라고. 다들 시간에 맞춰 나와 서 있었지만 어? <laughs> 태우지 못한 친구들은 걸어오도록. 뛰어오던지. <laughs> 길 조심해서 조심해서 오라고. 내려라. <laughs> 아, 학교로 가는 모습 귀여워요. 열심히 공부하라고. 가보자. 아, 저 백 명까지 태우고 싶은데 버스가 그렇게 늘어날 수 있을까요? 그, 그 정도면 기차인데. <laughs> 꼬불꼬불. 가보자. 얘들아, 다, 다들 어제 가방은 잘 싸온 거니? 너희들 가방이 없는 것 같다. 요즘은 가방 안 가지고 다니나? 아닌데? 가방 메고 다녀야 되는데. 오! 잘 갔다 오라고. 사물함에 책을 놓고 다니긴 해도 가방에 물통 넣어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, 얘들아. 오, 얼른 타라고. 하긴 얘네들은 마스크를 안 하고 있으니까 학교에 정수기가 있을지도 몰라. <laughs> 버튼을 누르고 가자. 오, 이번엔 스물아홉 명. 학교에서 재밌는 시간 보내. 선생님 말씀 잘 듣고 <laughs> 떠들지 마. <laughs> 가자. 모두 태워주겠어. 그게 스쿨버스 어, 기사의 본분이지. 한 명도 놓치지 않고 데려가주지. 얘들아, 학교 가자. <laughs> 얼른 타라고. 오, 다 태운 것 같아. <laughs> 학교에 도착. 얼른 학교로 출발. 각자 반으로 들어가세요. <laughs> 성공! 가자. 여기는 오, 꼬불꼬불해. 두 명도 늘려주고 세 명도 태워서 오, 이쪽 오른쪽 왼쪽. 음, 꼬불꼬불 가니까 <laughs> 재밌어요. 오, 스무스하게. 좋아. 도착했어요. 어, 계속 같은 명수만 데려오는 느낌인데? 하긴 학교 정원이 있으니까. <laughs> 모두 태워오면 같은 명수여야지. 그래도 끝까지 오, 가고 싶다고. <laughs> 너희들은 또 못 태웠구나. 아침부터 일찍 줄 서 있는데 미안해. 운동 삼아 걸어오라고. 여기 오름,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다. 조심해서 와. <laughs> 일단 줄 서 있는 학생들은 모두 태워서 도착. <laughs> 학교 앞에 있는데 왜 줄 서 있는 거야? 그냥 들어가서 걸어가면 더 빨리 갔겠네. <laughs> 잘 갔다 와. 모두 태워서 더 멀리 데려다, 더 학교에 가깝게 데려다 줄게. 오오, 안 돼. <laughs> 안 돼, 놓쳤어. <laughs> 학교 코앞까지 가주겠다. 그래도 제일 뒤에 탄 학생들은 걸어가는 길이가 비슷할까요? <laughs> 그치? 백 명 채워도 결국엔 여기 도착해 있을 거 아니야, 끝에. 다들 걸어 다니라고. 오, 너희들 참 줄을 잘 서는구나. 차례차례 잘 내리고 있어요. 오, 이번엔 오른쪽 친구들 데려가야지. <laughs> 왼쪽에서 기다리고 있던 두 명은 걸어오도록. 학교에 <laughs> 스쿨버스 타고 다녀도 어, 멀리 살면 타야지. 오, 오이 조심해서. 재밌을 것 같아요. 오, 오른쪽으로. 근데 뛰어가야 제맛이죠, 학교는. <laughs> 매일 늦어서. 음, 시간에 다다라. 뛰어가지 않고 버스를 탔다고? 밥도 못 먹고 오는 거 아니야? 어, 너희들 아침밥은 먹었니? 빵이라도 뭐라도 먹고 기다리고 있는 거니? <laughs> 조금 힘들어 보인다. 월요일이니? <laughs> 가보자. 어, 벌써 도착했어. 얘들아, 벌써 학교다. 다들 잘 갔다 오라고. 이따 끝나고 보자. <laughs> 가자. 오. <laughs> 구불구불. 아니, 이거 맵이 다 똑같잖아. 삼십 레벨까지 왔는데. 오, 안돼 안돼. <laughs> 세 명 다 못 태웠다. 너희들 재밌게 셋이서 삼총사로 오라고. 싸우지 말고 <laughs> 잘 걸어오라고. 삼십 레벨이 넘었지만 어, 아주 똑같아요, 게임이. 오, 학생들이 늘어나지도 않고 길에 뭐 장애물이 생긴다던가 뭐 이런 것도 없네요. 그렇군. 오, <laughs> 다만 제 드라이빙 실력이 오, 조금 더 험악해졌어요. <laughs> 조심히 가자. 학생들이 타고 있으니까. 오, 안전운전 해야 합니다. 오, 조심. 오, 버스도 어차피 운전 못하네. 난 이종인데. 가자. <laughs> 도착. 오, 사십삼 명의 학생을 태워놨어요. 너희들 학교로 안 들어가는 건 아니겠지? 학교로 들어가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어요. 얘들아, 교실로 들어가는 거 맞지? 계단을 올라갈 때도 조심하라고. 오늘 급식이 뭐니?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School Bus Rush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